개혁개정 10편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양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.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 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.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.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. 사람이 바까라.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수월 입구에 흩어졌도다. 주 여호와여, 내 눈이 죽게 향하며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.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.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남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.